이런 아이템들이 그래도 한 달에 한 두세 번만 나와도 이게 기업이 운영이 되거든요.
뭘 자꾸 찍느냐?
갑자기 주문이 폭주한 아이템이 있는데 그것 때문에 지금 토요일 날도 이렇게 오뚜기에서 배송이 와가지고 택배 싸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한 팔레트 더 있어요. 한 팔레트. 이게 전부 다 한 종류, 한 종류. 이게 이제 오뚜기에서 새로 나온 제품인데 매콤 찜닭 맛이라고, 이게 인터넷으로 저희 대한민국 장사꾼이 처음으로 이제 판매를 하는데 이 제품이 갑자기 이렇게 주문량이 확 뛰었어요. 그래서 지금 토요일도 나와가지고 이거 지금 포장하려고 이렇게 물건을 받고 있습니다. 아마 이 제품들이 아마 오늘 다 나갈 겁니다. 오늘. 이거는 상온이라 가지고 토요일날 바로 배송을 내보내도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오늘 제가 혼자서 이렇게 다 싸야 될 양입니다. 이게 컵누들만 이렇게 들어온 거예요, 지금. 이제 물건 가지러. 우와. 우와. 이게 이렇게 15개의 한 박스인데 이렇게 시키신 분만 있으면 정말 좋은데, 컵누들 종류가 다양하다 보니까 이걸 막 섞어서 이렇게 주문하신 분은 저희가 이렇게 다 골라내서 합포장으로 이렇게 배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부터 포장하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모든 제품들이 이렇게 막 나가는 건 아니지만 제가 한 4년 동안 해보면서 경험이, 대중적인 제품인데 만약에 신제품이 나왔다, 그와 관련된 신제품이 나왔다 하면 그런 제품들은 항상 이렇게 판매량이 많이 뛰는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많이 먹는 라면 종류에서 뭐 진라면에서 새로운 종류가 나왔다, 빨리 구매하고 싶은 사람들이 수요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빨리빨리 올리면 정말 판매가 굉장히 잘 이루어지는 것 같다는 걸 많이 느낍니다. 그래서 컵누들 같은 경우도 여성분들이 많이 이렇게 드시는데, 기존에 뭐 우동맛 매콤한 맛이 있었는데 이게 새로 이제 매콤 찐닭 맛이 나왔거든요. 이거를 이제 저희가 오뚜기에서 바로 출시되자마자 인터넷에 올렸는데 반응이 이렇게 뜨거울 줄은 몰랐죠. 그래서 인터넷 시장이 되게 빨리빨리 변하는데 그 빨리빨리 변하는 속도에 맞춰서 트렌드를 쫓아갈 필요는 있다. 그래서 항상 모니터링하고 이제 새로운 거 개발해내고 그런 과정을 계속 무한반복해야 될 것 같은 게 뭐 스마트 스토어나 온라인 창업하시는 분들의 숙명이 아닐까.
평소에는 컵누들이 이렇게 많이 나가지가 않고 어느 정도 이제 조금 조금씩 나갔는데, 지금은 제가 봤을 때 좀 아다리가 잘 맞은 것 같아요. 일단은 컵누들이라는 키워드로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 제가 1위를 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오뚜기에서 이런 신제품이 나오는 바람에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찾다 보니까 제게 노출이 다, 제 딜이 노출이 많이 돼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급속하게 물량이 많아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스마트 스토어나 온라인몰을 운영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느낄 건데, 솔직히 이런 대박 상품들이 이제는 찾기가 좀 어렵죠. 첫 번째가 이제 뭐 대기업에서 이런 대박 아이템들은 이미 다 선점을 하고 있고, 또 많은 경쟁자들이 너도 나도 이제 다 팔고 있으니까. 그런데 제 경험상 이제 스마트 스토어를 4년을 운영해 왔는데, 이렇게 판매량이 많아지려면 두 가지 포인트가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첫 번째가 어느 물건이건 내가 이 물건을 계속 팔 수 있는 지속성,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트렌드. 요 두 가지를 잘 맞추면 이런 아이템들이 그래도 한 달에 한 두세 번만 나와도 이게 기업이 운영이 되거든요. 그래서 지속성이랑 트렌드를 잘 따라가는 거, 그게 아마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일단 컵누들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저는 이제 이게 돈이 안 됐거든요. 뭐 이거 솔직히 하나 팔아서 50원, <laughs> 100원 남는데 이걸 그래도 하려고 하는 이유가 대중성이 있는 아이템이고 사람들이 이제 꾸준히 찾다 보니까 이거를 처음엔 돈이 안 되지만 계속 깔아놓고 지속성 있게 팔다 보니까 이런 새로운 제품들이 나왔을 때 그만큼 판매량을 이렇게 높일 수가 있던 기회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직원분을 부르면 좋죠. 이제 부르고 이렇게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 이렇게 불러서 하면 좋은데, 그러기에는 <laughs> 이 남는 단가가 크게 많지가 않다는 거, 그리고 어차피 뭐 주말에 아무것도 안 할 바에 이렇게 나와서 쉬엄쉬엄 일하면서 이렇게 하는 게 훨씬 저한테는 이제 절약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웬만해서는 주말에는 혼자 나와서 일을 좀 많이 하는 편이에요. 뭐 다른 쇼핑몰 사장님도 그랬지만 제일 큰 지출이 이제 인건비다 보니까 최대한 이 부분을 이제 절약하는 쪽으로 하려면 사장님이 직접 나와서 뭐 일을 해야죠. 말이 사장님이지 멀티플레이어죠. 싹 다 해야 되는 거. 물류, 유통부터 패키징, 그리고 영업, 하물며 컴퓨터 디자인 다 할 줄 알아야지 그나마 남들보다 좀 앞서 나가지 않을까. 또 이렇게 싸다 보면 절약할 수 있는 부분을 많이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게 가장 좋죠. 예를 들어서 직원분들은 뭐 이런 박스값 하나를 쉽게 볼 수도 있겠지만 이거 하나 그래도 300원, 400원 하는 건데 여기에 좀 더 이제 빽빽하게 채워 넣을 수 있도록. 오늘 되게 그러면 일찍 왔네요. 네, 빨리 와주시면 좋죠.
네.
아, 지금 유튜브 동영상. 이렇게 일찍 오시면 또 이렇게 도와주는 센스. 와, 역시 롯데테크.
빨리빨리. 사람 한 명 더 늘었으니까 아마 더 빨리 끝날 수 있을 거예요, 오늘은. 가끔씩 이제 저 택배기사님들이 이렇게 빨리 와서 일손 막 도와드리고 하면 굉장히 큰 힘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랫동안 이제 거래해왔고 저랑 이제 개인적으로 좀 많이 친하다 보니까 이렇게 또 일찍 와줘서 도와주려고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거의 다 해갑니다. 거의 다. 이것도 다 저희 거죠? 네.
네네네, 맞아요.
한 320개 정도 나오겠네요. 원래 토요일 안 보내는데 뭐 보내는 거 치고는 괜찮게 나오는 숫자인 것 같습니다. 아까 요 있던 이제 요 쌓아놨던 컵누들이 싹 다 나갔죠.
331개입니다.
아, 331개. 예, 수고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예, 예.
예.
조심히 가세요.
네.
아이고. 아, 토요일 끝났습니다. 이제 저는 뒷정리하고 마감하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택배 기사님이 우리 일을 너무 많이 열심히 도와줘가지고 자기가 정신이 없어졌는지 자기가 가져가는 물건을 놔두고 갔어. 그래서 내가 전화로 다시 불렀어. <laughs> 아, 예, 예, 바이바이.
아, 고맙습니다.
너무 힘드신 것 같았는데, 아, 조심히 가셔야 될 듯. 하여튼 진짜 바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도저히 더워서 안 되겠다. 들어와, 들어와. 어! 여름에는 걱정 없어요.